경호 강론으로서 먼저 경호 업무 수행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호 임무 수행 절차입니다. 경호 계획을 수립 시 유의해야 할 사항으로 반드시 사전에 현지 답사를 해야 하며 가능하면 차량보다는 도보를 이용해서 면밀하게 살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전에 관계관 회의를 개최하며 계획은 반드시 융통성 있게 하고 예비 우발 계획을 준비하며 책임 한계를 명시하고 육해공 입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되며 비행 연습이 필요합니다. 경호계획 수립에 따른 단계별 활동 절차입니다. 계획 단계, 준비 단계, 행사, 결산 단계로 구분할 수 있는데, 계획 단계는 경호임무 수령 후 선발대가 행사장에 도착하기 전까지의 단계가 되겠습니다. 정보 수집과 분석, 현장을 답사하며 세부 계획을 수립합니다. 준비 단계에서는 계획 수립 이후에 경호원이 행사장에 도착한 후부터 행사 시작 전까지입니다. 경호 씨피를 개설해서 운영하며 이 차 현장 답사가 되겠고, 관계자 회의를 통해서 최종적 대안이 제시되는 단계, 단계입니다. 계획 단계에서 작성된 분야별 세부 계획과 실행 간의 타당성 여부를 검토합니다. 행사 단계는 본대가 도착 후 행사 단계로서 우발세타로의 계획 전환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결산 단계는 경호를 평가하며 행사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고 자료를 보존합니다. 사전 경호계획의 순서, 순서입니다. 먼저 경호 대상자의 신상을 파악한 후에 현지 답사를 하고 경호 관련 법규를 숙지한 후에 경호계획을 수립합니다. 세 번째, 경호 업무 수행 절차 및 임무 포함 요소입니다. 위협평가 중심으로 한 경호 업무 수행 절차는 정보 수집을 분석하고 그다음에 위협을 평가하고 경호계획을 수립한 후에 검측활동, 근접경호, 경호평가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경호 임무의 포함 요소에는 임무 수행 단계, 행사 일정, 포괄적 계획 수립, 연락 및 협조, 정보 수집 및 위해를 분석하고 세부 계획을 수립하며 경호를 실시하고 그다음에 경호평가, 그다음에 보고서 작성 순이 되겠습니다. 위해 분석은 유관부서의 세부 일정을 제공하여 위해 첩보를 수집하여 분석합니다. 네 번째, 위협의 평가에 따른 경호 대응 방안입니다. 음, 위험의 회피, 통제, 위험의 제거, 감소, 위험의 보유로 구분할 수 있는데, 위험의 회피는 가장 이상적인 위험 관리 방법으로서 정보활동, 기만전술, 은밀 경호작전 등이 위험 회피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위험의 통제는 위험의 발생 횟수나 발생 규모를 줄이려는 기법이나 도구 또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위험의 제거는 행사장 연도, 숙소 등에 대한 안전을 확보하는 겁니다. 위험의 보유는 적극적 위험 보유와 소극적 위험 보유가 되겠습니다. 어, 위험의 예측입니다. 위험함에도 위험하지 않은 것으로 예측된 위험, 즉 false negative는 경호의 실패를 가져올 수 있고, 위험하지 않음에도 위험한 것으로 예측된 경우, 즉 false positive는 불필요한 자원과 인력의 낭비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 위협 수준의 평가는 어, 미국과 영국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어, 미국에서는 레벨 일은 심각한 위험, 어, 레벨 이는 높은 위험, 레벨 삼은 중대한 위험, 레벨 사는 일반적 위험, 레벨 오는 낮은 위험이 되겠습니다. Red, orange, yellow, blue, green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영국은 공격 임박, 공격 가능성 높음, 공격 가능성 상당함, 공격 가능하나 실제 가능성 낮음, 공격 가능성이 낮음 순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경호활동의 수칙과 원칙입니다. 먼저 경호활동의 의의, 목표 요소입니다. 경호활동은 주체에 따라서 경, 공경호와 사경호로 나누며 목적에 따라서 사전예방경호, 간접경호로 나눕니다. 절차에 따라서는 경호준비작용, 안전대책작용, 경호실시작용, 사후평가작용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경호의 목적은 범행 가능성의 최소화에 있으며, 경호작용의 목표는 경호 대상자를 암살, 납치, 신체적 침해로부터 보호하는 것입니다. 경호작용의 기본, 기본 요소입니다. 먼저 사전 계획 수립입니다. 일 단계 경호계획은 선발경호에 의한 현장 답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기본적 사항을 포함합니다. 이 단계 경호계획은 선발 경호팀에 의한 현장 답사 후에 구체적이고 상세한 내용을 포함합니다.
그다음에 책임을 분배합니다. 서열이 높은 경호 대상자를 우선시 하게 됩니다. 자원동원입니다. 행사 지속시간, 대중의 노출 정도, 위협 분석 결과에 따라 자원 동원 여부를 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보안 유지가 되겠습니다. 경호작용의 기본 요소는 계책보좌라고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호 업무의 수행 절차입니다. 아, 임무를 통지를 받고, 그 다음에 임무를 파악하고, 포괄적 계획을 수립하며 연락협조 체제를 구축하고, 다음에 정보 수집 및 위해를 분석한 후에 세부 계획을 수립하고, 경호를 실시하고 사후 평가한 후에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통파, 포연정, 세실, 평보라고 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상 임무 수행 단계, 즉 임무 통지입니다. 사건 일지를 작성하고, 임무 파악 시에는 출발 및 도착 일시, 지역, 도착공항 등에 관한 사항, 공식 및 비공식 수행원에 관한 사항, 경호 대상자의 신상에 관한 사항, 의전에 관한 사항, 방문 지역이나 국가의 특성, 기후, 지리, 치안 등에 관한 사항, 방문 지역에서 수행원 등이 숙박할 숙박시설의 명칭과 위치 등, 이동수단 및 방법에 관한 사항, 방문단과 함께 움직이는 취재진에 관한 사항, 소요비용, 행사 주체나 방문국의 요구사항이 되겠습니다. 일수신의 특이숙취 비요라고 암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괄적 계획 수립에는 목적, 경호방법, 경비원의 수, 협조체계가 구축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연락 및 협조체제 구축사항으로서 취재진의 인가 및 통제사항, 언론의 보도 여부 및 제한사항이 되겠습니다. 기후변화 등의 악천후를 고려한 행사 스케줄과 행사 관계자의 시간계획, 경호 대상자의 행사 참석 범위, 행사의 구체적 성격 등, 행사에 참석하는 사람, 진행요원, 관련 공무원, 행사위원 등의 명단과 편의시설, 즉 휴게실, 화장실, 분장실 등과 전물 증정식 등이 파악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임통스 범단편이라고 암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 수집 및 위해 분석을 하고, 경호 수립 이 단계인 세부 계획을 수립하는데, 경호 형태, 경호원의 수, 다음에 동원자원, 책임 분배 등이 실시가 되겠습니다.
일수와 신의는 특이한 숙취 비용을 요구받았다 라고 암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호활동의 수칙과 원칙입니다. 경호활동의 수칙은 경호 대상자가 지켜야 하는 경호 대상자의 수칙, 경호원이 지켜야 하는 경호원의 수칙으로 구분해 볼 수 있겠으며, 경호활동의 원칙은 선발경호 및 근접경호로 구분해서 운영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방경호와 방어경호의 기능적 결합으로서 경호 목적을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것이 되겠습니다. 사전 예방경호, 선발경호입니다. 사전 예방경호의 방법으로 사전 예방경호의 특성은 예방성, 통합성, 안전성, 예비성으로 살펴볼 수 있는데, 예방성은 선발경호의 임무이자 목표가 되겠으며 위해 요소를 사전에 발견해서 제거해야 하겠습니다. 통합성은 하나의 지휘체계 아래에 통합되어 상호 보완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안전성은 삼중경호의 원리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비성은 대응계획과 대피계획을 수립하여 비상상황에 대비하고 비상대책이 되겠습니다. 사전 예방경호의 기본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경호의 연락 및 지휘 협조 체계를 구축해야 할 겁니다. 대통령 등 경호에 관한 법률 제십오 조에 국가기관 등에 대한 협조 요청이 규정되어 있으며, 경호, 대통령 경호안전대책위원회 규정 제사 조 제일 항에 각 기관에서는 상호간 최대 협조해야 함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경호안전작용입니다. 정보활동 분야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정보의 생산 과정은 첩보의 기록, 평가, 분석, 종합, 해석 이 과정을 거쳐서 정보는 생산이 되겠습니다. 경호정보는 인물정보, 물질정보, 지리정보, 교통정보, 기상정보, 행사정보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경호정보, 경호정보의 질적 삼 요소는 정확성, 완전성, 적시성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경호보안활동입니다. 먼저 경호 업무, 아, 보안 업무의 원칙입니다. 알 사람만 알아야 하는 원칙과 아, 부분화의 원칙, 아, 즉 다른 비밀과 관련되지 않게 독립시켜야 합니다. 적당성의 원칙, 보안과 능률의 조화 원칙이 있습니다. 보안 업무의 원칙은 알부적보라고 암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전대책작용입니다.
행사장 내부에 산재한 인적, 물적, 지리적 취약 요소에 대한 안전대책을 강구하며 행사장 내 내각 시설물에 대한 폭발물 탐지 제거 및 안전점검, 그리고 경호대상자에게 제공되는 음식물에 대한 검식작용 등 통합적인 안전작용을 말합니다. 안전점검의 삼 대 작용 원칙으로 안전점검은 폭발물 등 각종 유해물을 탐지 제거하는 활동이며, 안전검사는 경호대상자가 이용하는 기구, 시설 등의 안전상태를 검사하는 것이며, 안전유지는 안전점검 및 검사가 이루어진 상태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 통제하는 것입니다. 안전점검의 삼 대 작용 원칙은 점사유라고 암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해 요소는 인적 유해 요소와 물적 유해 요소로 나눌 수 있으며, 안전조치는 유해 물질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되겠고, 안전검측은 유해를 가할 수 없는 상태로 전환시키는 작용이 됩니다. 지리적 유해 요인 배제작용에는 특별호구조사, 유해 광고물 일제정비가 있겠으며, 물적 유해 요인 배제작용에는 총기류, 폭발물 등 위험물질에 대한 통제조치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정보 보안의 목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밀성입니다. 인가되지 않은 접근으로부터 정보를 보호하며, 비밀성은 인가되지 않은 방식으로 정보를 획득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무결성입니다. 데이터나 리소스를 인정되지 않은 변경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며, 한번 생성된 정보에 수정을 허락하지 않음으로써 최초의 내용을 유지합니다. 가용성. 인가받은 사용자가 서비스를 요구할 경우 정보 시스템에 대한 접근이 언제든지 가능하도록 보장하는 것입니다. 비밀성, 무결성, 가용성이 되겠습니다. 아, 비밀의 구분입니다. 먼저 일 급 비밀입니다. 누설되는 경우 외교가 단절되고 전쟁이 유발되며 아, 국가 방위 계획을 위태롭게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급 비밀은 국가안전보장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할 경우 지정을 하며, 삼 급 비밀은 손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비밀이 해당되겠고, 대비는 일, 이, 삼 급 비밀 외에 특별히 보호를 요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경호활동의 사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방 단계, 준비 단계입니다. 주요 활동은 정보활동이 되겠으며 활동 내용은 경호환경 조성으로서 법과 제도의 정비, 경호지원 시스템 정비, 홍보활동이 있고, 정보수집 평가에는 정보수집 생산, 위협의 평가 및 대응 방안을 강구하며, 경호계획 수립 시에는 관계부서 협조, 경호계획서 작성, 경호계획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대비 단계, 안전활동 단계입니다. 정보보안활동에는 보안대책을 강구하고 위해 동향 파악 및 대책을 강구하며, 안전대책 활동으로는 행사장 안전확보, 검축활동 및 통제대책을 강구합니다. 거부작전으로는 주요 감정우지 취약지에 대한 수색, 주요 접근로에 대한 차단, 경호 영향요소 확인 및 조치가 되겠으며, 대응 단계, 즉 실시 단계에는 경호활동이 되겠습니다. 경호작전은 모든 출입요소 통제 및 경계활동, 근접경호, 기동경호가 되겠으며, 비상대책 활동으로는 비상대책, 구급대책, 비상시 협조체제 확립이 되겠습니다. 즉각조치 활동에는 경고, 대정 및 방호, 대피가 되겠습니다. 학습 단계, 평가 단계입니다. 평가 및 자료 전환은 행사 결과 평가, 행사 결과 보고서 작성, 자료 전환이 있겠으며, 교육훈련은 교육훈련을 실시 평가가 있겠습니다. 적용은 새로운 이론을 정립하고 전파하며 행사에 적용이 있겠습니다. 대비 단계는 경호계획을 근거로 행사 보안의 유지와 위해 정보의 수집을 위한 보안활동 전개, 그다음에 거부작전이 있겠습니다. 경호 업무의 수행 절차는 준비, 대비, 대응, 평가 단계로 또 나뉘어 볼 수 있겠는데, 준비 단계에는 행사 수령 후에 행사장을 답사, 그 다음에 정보 수집 및 분석 판단, 경호계획의 수립, 경호계획 브리핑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대비 단계는 선발대가 출동해서 경호지휘소를 설치, 현장 답사, 관계 간 협조에 거친 후 안전활동, 기능별, 임무별 행사 준비가 되겠습니다.
대응 단계는 경호 인력을 배치하고 참석자에 대해서 비표 교부 및 검색 후에 입장을 시키고 그다음에 행사를 실시하고 한 후에 정리 및 철수가 되겠습니다. 평가 단계는 경호회의를 거쳐서 결과보고서를 작성하고 자료를 조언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사전 경호활동 중 예방 경호작용 수행 단계는 예견, 인식, 조사, 무력화 단계가 되겠습니다. 예방 단계는 위해 요소를 감소시키고 경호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예견 단계, 인식 단계, 인식 단계는 판단력이 필요하며 조사 단계는 과학적 신중한 행동이 요구되고 무력화, 억제 단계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경호활동 시 정보순환 과정의 단계입니다. 먼저 정보 요구 단계입니다. 첩보의 기본 요소를 결정한 후에 첩보 수집 계획서를 작성하고 명령 하달 및 수집 확인 감독이 되겠습니다. 첩보 수집 단계입니다. 첩보 수집, 수집은 유용성, 중요성, 수집 가능성, 출처의 신빙성을 거쳐야 되겠습니다. 정보의 생산 단계는 선택, 기록, 평가, 분석, 종합, 해석의 순으로 정보를 생산합니다. 다음에 정보의 배포 단계에 적용되는 측으로는 먼저 필요성입니다. 정보 사용자의 범위는 알 필요가 있는 자에게만 알려야 할 것입니다. 적시성, 적당성, 보안성, 계속성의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선발경호의 포함 요소입니다. 선발경호의 준비, 현장 답사, 경호정보 및 보안작용, 안전대책, 그리고 경호 씨피를 운영합니다. 선발경호원의 임무는 선발경호는 제반 취약 요소에 대한 안전조치를 강구하고 가용한 모든 경호원을 운영하여 경호 대상자의 신변을 보호합니다. 사전 경호활동 시 업무 분장 및 씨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업무 분장은 작전 담당은 정보 수집 분석, 인원 운영계획, 시간 사용계획, 관계기관 회의 시 주요 지침사항, 세부계획서를 작성하며 안전대책 담당은 안전구역 확보계획 검토, 상황별 대피로 구상, 취약시설물 파악, 비상 및 일반 예비대 운영 방법을 확인하며 즉시 건물, 체계 보안을 확인합니다. 출입 통제 담당은 시차별 입장계획을 수립하고 주차장 운영계획, 금속 탐지기를 운영하며 비표 장소를 설치하고 중간 집결지, 상주자 민원 대책, 야간 근무자 통제 계획 등을 작전 담당자에게 전달합니다. 행사장 외부 담당자는 안전구역 내 단일 출입로를 설-, 설정하며 외곽 감제고지와 즉시 건물에 대한 안전조치, 취약 요소를 고려하여 단상을 설치하고 방탄막 설치, 비상차력 운영계획, 대피시설 점검 확보, 차량 및 공습, 강습 대비책을 준비하며 순시와 격리시 인공장벽 설치를 고려해야 합니다. 행사장 내부 담당자는 우발 상황 대비 경호 대상자의 동선 및 안전도 확인, 접견 예상 참석자 안내계획 수립, 검측 후 근무자를 확보해야 되며 승하차 정문 담당자는 진입로 확보 및 취약점 파악, 통행인 순간 통제 방법 강구, 비상대기대와 예비대의 대기장소를 확인해야 하겠으며 차량 담당은 선발대 본대 사용 차량을 배정하고 이동수단별 인원 코스 및 휴게실 등의 계획을 수립합니다. 보도 담당은 보도요원 확인과 행사장별 취재 계획을 수립 전파해야겠습니다. 행정 담당은 출장 여비 신청 및 수령, 비상연락망 구성, 경호복장, 장비, 비표 업무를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각 담당자별 업무 분장 범위 내용은 반드시 구분해서 숙지해야 되겠습니다. 씨피 운영은 행사 간 경호정보의 터미널이자 경호작전요소의 통제, 경호통신 시스템의 관리 유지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